특별히 코로나십구를 우리가 보내면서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감사한다는 것은 조금 더 어려운 삶입니다. 여러분들은 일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들었을 때에 어떻게 정의하고 싶으십니까? 우리 일상이라는 단어를 철학자들의 정의를 빌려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매일 반복되는 보통의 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리고 식사를 하고 하루의 일과를 보내는 그 보통의 일, 이러한 일이 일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상을 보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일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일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그 일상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되어지는 삶의 행동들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우리가 우리가 일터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고 가족들이 모였을 때에 함께 또 식사를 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 이러한 삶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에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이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삶입니다. 또한 일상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평범한 삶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특별한 일이 있으면 감사합니다. 오늘처럼 추수감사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은 너무나도 당연한 고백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삶의 일터에 돌아가서 일상에 반복되어지는 삶 가운데에서 그리고 평범한 삶을 살아가면서 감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러한 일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감사한다고 하면 그러한 일상 가운데에서 왜 감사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지면 조금 더 쉽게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믿고 깨닫고 나아간다고 하면 이러한 삶 가운데에서는 기쁨이 넘쳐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기쁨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결과, 현상이 무엇입니까? 바로 감사입니다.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외치고 있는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복음을 깨달은 성도들이 기쁨이 넘쳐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환경의 문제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감사의 조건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